여러분께 다 같이 인사 먼저 드리죠. 인사하십시오. 국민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바른미래당 김중로 국회의원입니다. 저는 국방위원회 소속에 있습니다. 오늘 이 자리는 내일 헌법 개정안 부의를 앞두고 정말 고민을 하시는 분들이 오늘 긴급 기자회견을 하시겠습니다. 전국 자유수호연석회에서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 대한민국 수호 비상국민회의, 그리고 대한민국 수호 예비역 장성단, 나라사랑 전직 외교관 모임, 자유수호의사회, 이런 분의 대표들께서 오늘 긴급 기자회견을 국민들께 드리겠습니다. 예.
예, 안녕하십니까. 헌정질서를 파괴하고 법치주의를 무너뜨리는 공수처법, 선거법 등의 국회 본회의 부의를 앞두고 많은 국민들의 안타까운 마음을 모아서 오늘 긴급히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먼저 지난번에 조국 교수의 법무부 장관 임용을 반대해서 전국 6,241명의 교수들이 서명에 참여한 사회정의를 바라는 전국 교수 모임을 비롯해서 5개 단체가 오늘 함께 기자회견을 갖게 되었습니다. 먼저 대한민국 수호 비상국민회의의 이동복 대표님께서 인사 말씀을 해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15대 국회의원이었던 이동복입니다. 지금은 아시는지 모르겠지만은 대한민국 비상국민회의의 공동대표의 한 사람입니다. 저는 사실은 1958년, 지금부터 61년 전에 한국일보 국회 출입 기자로 충격적인 장면을 목격하는 것으로 제 정치부 기자 생활을 시작했던 것을 기억을 합니다. 여러분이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은 이사보안법 파동이라고 그래가지고 국가보안법의 언론 조항을 목적범에서 결과범으로 바꾸는 이 개정을 하기 위해서 당시에 집권당이던 자유당이 지금 서울시 의회 의사당으로 쓰는 그 국회 본회장에서 이 법안 개정에 농성해서 반대하던 민주당 의원 76명을 경호권을 발동해서 완력으로 드러내고 이 법안을 3분 동안에 강행 통과시키던 장면을 그 2층 기자석에서 봤습니다. 그리고 이 사건은 전 세계적으로 물론 파문을 일으켰고, 그래서 이제 그것이 결국은 다음 해인 1960년 3.15 정부 통령 부정선거와 4.19 사태를 이제 가는 그런 계기가 됐죠. 지금 이제 왜 제가 그 말씀을 드리느냐 하면은 아까 말씀이 있었지만은 지금 내일 국회 본회의에 상정되게 돼 있는 패스트트랙에 의해서 그 선거법 개정안과 또 이 12월 3일 날 상정하게 되는 공수처법은 우리가 보기에는 이것은 그야말로 대한민국을 그야말로 전체주의 국가로 후퇴시키는 악법입니다. 이것은 1932년, 33년 그 독일에서 히틀러가 그 라이히스타그 의회 제1당이 돼가지고 그 통과시킨 법이 있습니다. Enabling Act라고 그래가지고 수권법이라는 법인데 이 법을 가지고 독일에서는 의회 권한을 행정부가 가져가는 그런 법을 성립시켰고 이걸 가지고 나치 독재가 성립됩니다. 근데 우리가 보기에는 지금 선거법과 지금 공수처법은 바로 그 방향으로 대한민국을 가져가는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은 절대로 용납할 수 없다 하는데 우리 지식인 사회에서 이 동참하는 분들이 그동안 서명을 하고 성명을 발표했는데 그 단체들이 오늘 연석으로 합동해서 여러분들에게 우리들의 의사를 전달하려고 합니다. 이 언론이 이런 여러 가지로 어려운 시기에 막중한 역할을 하게 돼 있는데 오늘날 우리나라의 언론에 대해서는 굉장히 불안하게 생각하는 국민들의 의견이 있습니다. 이 문제에 대해서 이 국회에 출입하시는 여러분들께서 오늘 우리가 말씀드리는 내용을 관심을 가지고 좀 들어보시고 언론에 반영시켜 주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은 한반도 인권과 통일을 위한 변호사 모임의 김태훈 대표님께서 인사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저희 한반도 인권 통일 변호사 모임은 지난 조국 사태 때 변호사 1,036명의 수국선언을 이끌어낸 바 있습니다. 이에 다시 우리 한변을 비롯한 6개 단체가 이 헌정 질서와 대한민국의 법치 질서가 지금 붕괴되는 그 순간을 맞이해서 묵과할 수 없기 때문에 이 자리에 섰습니다. 내일 바로 27일은 공직선거법 개정안이 본회의에 부의가 됩니다.
이 선거법이라는 것은 바로 민주국가에 있어서 대의기관인 국회의원을 뽑는 제도입니다. 기본 중에 기본이고 선거의 룰이기 때문에 선거제도의 변경은 그 관여자의 참가 없이는 이루어질 수 없다는 것은 보편적 상식에 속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1야당을 배제한 채 여야 4당이 밀실야합에 의해서 패스트트랙에 의해서 내일 본회의에 선거법 개정안을 부의한다는 것은 대한민국 민주헌정의 기초를 허무는 쿠데타고 중대한 위헌적인 사태가 아닐 수 없습니다. 내용의 부당성은 더 나아가 말할 필요도 없고 그 절차가 너무나도 잘못되어 있습니다. 우선 지난 4월 25일 바른미래당 오신환 의원의 불법 사보임에 의해서 이루어졌고 거기에 대해서 저희는 즉각 헌법재판소에 효력정지 가처분과 권한쟁의 심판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헌법재판소는 여태까지 뭉개가지고 직무를 유기하고 있습니다. 문희상 국회의장은 불법 사보임을 승인해서 본회의가 부의되면 직권 상정할 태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민주헌정이 붕괴되기 직전입니다. 또 공수처법은 오는 12월 3일 날 문희상 국회의장이 부의한다고 합니다. 이 공수처법은 헌법기관인 검찰총장을 배제하고 밑에 하위법령에 의해서 공수처장이 누구도 지휘를 받지 않고 대신 자기를 임명해준 대통령의 뜻에 따라서 대한민국의 모든 사법 질서를 한 손에 장악하겠다는 것입니다. 도저히 이것은 헌법이나 정부조직법에 의해서 용납될 수 없는 것이고 설사 이루어진다 하더라도 위헌임을 면치 못합니다. 이것은 마치 나치 시대의 게슈타포 같은 그런 괴물이 되고 말 것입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 헌정 질서를 파괴하는 선거제도의 변경과 법치를 파괴하는 공수처법안의 상정을 즉각 만류하고 경고하기 위해서 이 자리에 섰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다음 순서는 정교모의 최원목 대표님께서 공동성명서를 발표해 주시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자유수호연석회의 명의의 공동성명서를 발표하겠습니다. 공직선거법 개정안 및 공수처 법안 패스트트랙 처리는 자유민주주의를 완전히 말살시키는 폭거다. 자유민주주의를 수호하고 건전한 상식과 공정가치가 지배하며 정치 권력에 대한 헌법적 견제와 균형이 작동하는 사회는 대한민국 구성원 모두가 지향해야 될 가치다. 이에 우리는 헌정질서를 수호하고 무너지는 국가질서를 바로잡기 위해서 여러 지성인 단체들이 연합하여 정치권, 헌법기관, 그리고 국민에게 아래와 같이 호소하고자 한다.
국민을 상대로 한 제대로 된 의견 수렴도 거치지 않은 채 밀실 야합으로 만들어진 선거제도 개편 및 공수처 설치 법안은 즉각 폐지돼야 마땅하다. 공직선거법 개정을 통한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도입 주장은 다당제의 장밋빛 장점만을 제시하고 있고 실제로 한국 정치 현실 속에서 정권과 여당이 주도하여 소수 야당들과 연대를 상실함으로써 견제와 균형이라는 의회주의 기능 자체를 완전히 마비시킬 위험성은 철저하게 무시하고 있다. 지금 이 공수처 법안은 제2, 제3의 조국 전 법무장관과 그 가족을 비호하고 정적을 탄압하는 정권 친위 사찰기구로 공수처를 활용하는 사태를 결코 막을 수 없다. 법원 곳곳에 숨겨둔 독소 조항들은 어떤 변명을 들이대더라도 대한민국의 자유주의를 말살시키고 특정 이념 세력 집단의 정치 목적 달성의 도구로 악용될 가능성이 충분하다. 집권 세력은 이런 국민적 다양한 의견 제시와 요구에 눈과 귀를 막아왔고 국회의장은 국회법상의 특위위원 사보임 규정까지 위반하면서 날치기 사보임을 허가해서 공수처 및 선거제 법안을 패스트트랙으로 지정했다. 이에 국회의장은 이러한 위헌적 법률안을 국회 본회의에 직권 상정하려는 권한 남용까지 범하려고 있다. 현재 극한 대립을 종식시키고 국정책임 정당이 차기 국회로 최소한 논의를 연기함이 마땅하다. 그리고 헌법재판소는 날치기 강제 사보임 결정에 대한 권한쟁의 심판에 대하여 신속히 가부간의 결정을 내림으로써 헌법 수호기관의 기본 임무를 수행해야 한다. 국민과 역사는 헌정질서를 어지럽힌 세력이나 자들을 결코 용서치 않을 것이다. 다음과 같은 네 가지 구호로 저희 주장을 요약하겠습니다. 다 같이 첫째 하면 첫째 하시고, 첫째! 대통령에게 제왕적 독재 권력을 부여하는 공수처 설치 법안 즉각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폐지하라!
둘째, 헌법재판소는 정권 눈치 보지 말고 날치기 사보임 권한쟁의 심판에 대하여 신속히 결정하라.
결정하라! 결정하라! 결정하라!
셋째, 제1야당을 배제한 채 소수 야당과 야합해 추진 중인 선거법안을 즉각 폐기하고 필요하다면 재협상하라.
재협상하라!
재협상하라! 재협상하라!
넷째, 국회의장께는 날치기 법안들을 국회 본회의에 직권 상정하는 반헌법적, 반국가적 과오를 즉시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중단하라!
2019년 11월 26일 자유수호연석회의 이상입니다.
예, 다음은 우리 정교모의 정병관 대표께서 발언해 주시겠습니다.
예, 소개받은 경희대학교 전병관입니다. 저는 이렇게 짧게 하는 줄 모르고 조금 길게 해왔습니다. 이 자리에 서서 참으로 저는 눈물겹도록 슬픈 심정이 되었습니다. 돌이켜보면 여러분들은 우리의 참혹한 역사에 몸서리를 칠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빼앗긴 들에도 봄은 오는가를 외치면서 어찌어찌하여 겨우 독립을 했고, 그리고 그 후 5년간 좌우 충돌 및 모든 정치인의 성숙되지 못한 생각으로 전쟁 준비를 못해 6.25라는 북의 남침을 맞아서 단 사흘 만에 전국토를 빼앗기는 상황 속에서 근 700만 명의 사상자를 내고, 그러고도 모자라 4.19를 거치면서 엄청난 학생들의 희생을 통하여 겨우 나라다운 나라를 만들어 지금의 60대, 70대, 80대가 엄청난 고통 속에서 가까스로 한강의 기적을 이룩하여 이제 겨우 배불리 먹고 나라다운 나라를 이룩하나 했는데, 지금 문재인 정부는 80년 만에 완전히 망해버린 사회주의 공산주의의 마르크스 사상을 가지고 이 나라를 통치하고 그렇게 변형시켜 가려고 하는 참담한 현실을 나도 여러분들도 확연히 느끼리라 믿습니다. 먼저 선거법은 분명합니다. 야합하여 법을 바꿀 정도의 숫자를 민주당 1, 2, 3중대를 만들어 확보하고 사회주의 및 북한과의 엉뚱한 통일로 가려는 저들의 의도를 우리 교수들은 지난 몇 차례에 걸쳐서 끝장 토론을 통해 그 결과를 도출하여 아직도 잘 모르는 국민들에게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이 악법을 우리는 꼭 막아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공수처법도 그 저희가 확실히 드러났습니다. 조국 사태를 시작으로 저들이 덮으려고 무진 애를 쓰고 있습니다만, 손혜원의 비리, 이강래 도로공사장의 비리, 유재수 부산 부시장의 비리, 이낙연 국무총리 동생의 게이트, 그리고 앞으로 터질 대통령 일가족의 비리 등등 저들의 모든 비리를 공수처를 통하여 덮고, 한편으로는 입법, 행정, 사법, 군부의 모든 고위공직자들을 협박하여 또한 주사파들의 최종 목표를 이루려고 하는 야욕을 전부 드러내었습니다. 이 또한 우리 젊고 유명한 교수들의 끝장 토론을 통하여 도출해낸 결과입니다. 전 세계에 이런 악법이 또 어느 나라에 있습니까? 공산주의인 중국에도 이보다는 나은 법이라는 겁니다. 이런 공수법도 우리가 꼭 막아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서두에 눈물이 날 정도로 슬픔을 느낀다고 했던 것은 지금 여러분들이 정말 이 소중한 시간에 여기에 계셔야 할 분들이십니까?
연구실에서, 강의실에서 또는 산업 현장에서 대한민국의 장래를 위해 가르치고 연구하고 모든 것을 지휘하고 있어야 하며, 또한 은퇴하신 분들은 이 낭만이 넘치는 다시는 맞이하지 못할 만추의 아름다움을 만끽해야 하는 시간이 아니겠습니까? 어찌 먼 이 여의도에 나오셔서 이 험악한 발언을 해야 합니까? 통탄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것이 그렇게 눈물 나도록 슬프다는 얘기입니다. 그러나 여러분, 나라가 망해가는데 정부가 엉망진창인데 어찌 우리가 그냥 있을 수 있겠습니까? 어떻게 만들어진 나라인데요. 절대 이렇게 망가져서는 안 됩니다. 우리 다 함께 노구를 끌고 여기 있는 미래를 촉망받는 젊은 교수들과 다시 한번 나라를 위해 굳게 투쟁하시기를 촉구하면서 멀지 않은 장래에 우리들의 바람인 이 선거법이 없어지고 공수처법이 없어질 것이라고 확신하며 이만 마칠까 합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희가 오늘 좀 기자회견이 길어져서 그렇습니다. 다음으로는 전직 외교관 모임의 이재춘 대표님께서 말씀해 주시겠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저는 35년간 외교부에서 몸담고 20년 전에 퇴역했습니다. 나이 이제 80이 다 됐습니다. 4.19 때 저 경무대 앞까지 행진했던 그 기억을 되살리면서 요즘도 저 이승만 광장에서 청와대를 향해서 진격하고 있어요. 어떻게 이런 상황이 됐습니까? 대한민국이 지금 거의 다 망해가 있죠. 여러분들 동의하십니까? 이 공수처법, 이 연동형 비례대표법이라는 거 여러분들이 다 말씀하셨지만은 한마디로 이것을 저 북한과 같은 노예주의 사회, 저 시진핑이 이끄는 중국과 같은 사회, 그런 나라를 만들고자 하는 작업이죠. 이거 끝나면 거의 다 그게 완성이 됩니다. 저는 외교관으로서 최근에 일어난 여러 가지 사항들, 지소미아라든지 한미일 삼각협력 파괴라든지 이런 모든 것을 보면서 아, 이제 대한민국이 거의 다 끝장나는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데, 이번에 이 법을 통해서 완전히 헌법을 파기하는 이 법을 만들어서 게슈타포나 KGB 같은 그런 데를 만들고 완전히 국민이 인민이 되는 이런 사회가 되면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이 문재인 정권 2년 반 동안에 한 것은 제가 한마디로 요약하면은 거짓을 가지고 진실로 포장해서 파는 아주 사악한 정권이에요.
이 공수처법 여러분들 이 저 연동형 비례대표 때 이거 다 읽어보셨습니까? 읽어봐도 뭔지 몰라요. 국민은 모르게 돼 있어. 오죽하면 심상정이라는 사람이 국민이 알 필요가 뭐 있냐 이런 망발을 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도 또 속여가지고 국민을 개, 돼지로 취급하는 그런 사회를 만들겠다. 한마디로 저는 그렇게 생각해서 외교관으로서 할 얘기는 아니지만은 제가 감히 문희상 씨, 이 누구야? 이해찬 씨, 손학규 씨, 그리고 심상정 이 네 사람한테 경고합니다. 이것을 무리하게 추진해서 법을 바꾸면은요, 그러면 우리 대한민국 모든 국민이 걸기할 것입니다. 지금 이승만 광장의 전광훈 목사님하고 또 우리 황교안 대표 지금 다 돌아가시게 됐는데 지금 생명을 바치고 목숨을 바쳐서 마지막 투쟁하는 거예요. 우리 여기 모인 여러분들도 비록 나이가 들었지만 그 필사즉생의 각오로 이 자리에 섰습니다. 저희도 이름 다 내걸고 싸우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시간 관계상 좀 여러 가지 시간이 많이 지났습니다. 우리 조성환 대표님께서 짧게 한 말씀.
예, 경기대 조성환입니다. 먼저 이 준연동형 비례대표제 선거 개헌안 공수처법, 국민의 이름으로, 주권자의 이름으로 고발합니다. 대표된 자들이 국민의 자유와 인권과 번영을 봉쇄하는 반헌법적, 불법적 폭거를 했습니다. 이것은 역사에 대한 중대한 범죄입니다. 두 번째, 공수처법은 헌법 12조 검사조항, 헌법 89조 검찰총장 국무회의 통과, 그 다음에 헌법 92조 정부조직법에 위배되는 명백한 반헌법 법안입니다. 즉, 이거는 조그마한 정부 조직을 통하여 대한민국의 헌법률인 입법, 사법, 행정의 삼권 분립과 그리고 국가의 자유와 인권에 대한 국민에 대한 주인에 대한 의무를 저버리고 전체주의 나치국가 혹은 전체주의 공산주의로 가는 권능을 대통령한테 무조건적으로 부여하는 법입니다. 우리 국민은 명백히 주인으로서 반대를 명합니다. 그리고 우리 국회의장은 입법부의 대한민국의 모든 현대국가, 모든 문명국가의 입헌적 정치의 책임을 지는 국민으로부터 대표된 심부름꾼으로서 이런 공수처법과 선거법, 불법, 반헌법 변경에 공모를 하는 그런 역사의 오욕을 뒤집어 쓰지 말기를 바랍니다. 국민의 대표자로서 국민에게 인권과 자유와 복지와 번영을 보장하는 심부름꾼의 역할에 충실히 하기 바랍니다. 국가는 국민들한테 자유와 인권을 부여해야 하는 책무를 갖고 있습니다. 그런데 국가와 대표된 자들이 주어진 위임된 권능을 악용하여 국민의 인권과 자유와 번영을 봉쇄하면 국민은 소환합니다. 저항권을 발동합니다. 아니면 선거혁명을 합니다. 여러분들 역사의 범죄자의 범죄에 우리 국민을 부끄럽게 만들지 말기를 바랍니다. 저는 한 시대의 지식인으로서 여러분의 그런 폭거를 묵인함으로써 역사의 공범자가 되는 걸 절대 공범자가 되기가 싫습니다. 저는 정당한 대한민국의 주인으로서 혹은 시민으로서 한 시대의 지식인으로서 이 폭거를 막기에 온 힘과 온 목숨을 다 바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오늘 시간이 많이 늦어서 기자회견은 이것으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협조해 주신 여러분들께 감사드립니다. 감사합니다.
20분에 지금.